오늘 설교 제목은 모든 일에 감사하는 사람이 되자라는 제목이에요. 먼저 쉬운 성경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 거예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가난을 이겨낼 줄도 알고 부유함을 누릴 줄도 압니다. 배를 때나 배고플 때나 넉넉할 때나 궁핍할 때나 어떤 형편에 처해서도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 많은 곳을 여행을 다녔어요. 많은 지역을 다니면서 예수님을 증거했어요. 여러 지역을 선교하기 위해서는 많은 돈이 필요했어요. 하지만 당시에는 지금처럼 교회가 많지 않았어요. 교회에서 선교를 위해서 헌금을 했다고 해도 전달할 수 있는 수단이 발달되어 있지 않아서 정기적으로 전달할 수도 없었어요. 그래서 어떤 때는 선교하기에 필요한 재정이 있었지만 또 어떤 때는 재정이 없어서 가난한 시간을 보내야 할 때도 있었어요. 이러한 재정적인 어려움은 바울 사도의 선교를 멈추게 할 수 없었어요. 이유는 바울은 직접 일을 해서 재정을 만들면서 선교했기 때문이에요. 바울 사도는 모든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였어요. 바울은 이렇게 고백했어요. 나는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하고 있으며 어떠한 환경에서도 감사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나는 가난할 때나 부유할 때나 배부를 때나 배고플 때나 어떠한 형편에서도 감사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성경 인물은 아니지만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한 위대한 신앙인 중에 크리소스톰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초기 기독교 때 사람으로 훌륭한 설교자이며 신학자였어요. 크리소스톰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에 전심을 다했어요. 사람들은 그가 전하는 말씀에 감동이 되어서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후에 사람들은 이 크리소스톰의 입을 황금입을 가졌다고 말했어요. 크리소스톰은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하는 사람이었어요. 높은 사람들이 잘못하는 일에 대해서도 아무런 꺼리낌 없이 지적했어요. 사회의 지도층에 있는 사람들이 비싼 물건을 사면서 가난한 사람을 돌보지 않는 인색함에 대해서도 잘못되었다고 비판했어요.
이러한 강직한 크리소스톰은 지도층에 있는 사람들의 미움을 받았어요. 심지어 왕후의 사치스러움에 대해서도 비판을 하였어요. 황후는 황제를 움직여서 크리소스톰을 감옥에 감금하게 되었어요. 감옥에 감금된 크리소스톰의, 크리소스톰은 그곳에서 이러한 기도를 드렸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에게 이렇게 조용한 기도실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황제와 황후는 감옥에서도 전혀 슬퍼하지 않는 그가 미웠어요. 그래서 그를 흉악범들이 가득한 곳으로 보냈어요. 그런데 그곳에서 크리소스톰은 또 이런 기도를 드렸다고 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불쌍한 죄수들이 복음을 들을 수 있게 하시려고 저를 이곳으로 파송하여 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황제와 황후는 크리소스톰을 사형시키겠다고 생각하고 사형을 집행하려고 했어요. 그때 크리소스톰은 또 그곳에서 감사의 기도를 드렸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도의 가장 아름다운 죽음이 순교라고 했는데 저같이 부족한 사람에게 이런 영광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하지만 크리소스톰을 존경하는 많은 백성들이 사형을 반대하고 큰 반란을 일어날 지경에 이르게 되었어요. 황제는 사형을 중지시키고 먼 곳으로 유배를 보내기로 결정했어요. 그때 크리소스톰은 또 이렇게 기도를 해요. 주님 감사합니다. 아직도 이 부족한 종이 할 일이 남아있는 것입니까? 죽기까지 충성하라고 하시니 감사합니다. 크리소스톰은 자신을 유배지로 보내는 황제와 황후에게 이렇게 설교했어요. 황제든 황후든 누구이든지 저에게 어떤 협박을 하여도 저는 상관없습니다. 그들이 저를 내쫓으면 엘리야와 같이 되는 것이고 나를 구덩이에 던지면 예레미야와 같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들이 나를 바다에 던지면 요나같이, 돌로 치면 스데반같이 될 것이며 목베임을 당하면 세례 요한같이 될 것이고 매로 때리면 사도 바울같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크리소스톰도 바울 사도처럼 자신에게 주어지는 모든 환경에 대하여 감사할 수 있는 큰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믿음이 좋은 사람이 가지는 가장 큰 특징은 어떤 환경을 만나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이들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배워야 할 참된 모범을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이에요. 우리는 어린이집에서나 학교에서나 가정에서나 내게 주어지는 여러 가지 모든 환경에서 바울과 크리소스톰과 같은 감사를 실천하고 있는 사람인지 생각해 보기를 바래요. 내게 주어지는 모든 환경은 하나님께서 특별하신 계획이 있음을 믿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기도할게요. 손 모으고 눈 감고. 하나님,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할 줄 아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어요. 아멘.